예, 기초선거 정당공천 폐지 관련해서 민주당 입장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대통령께서 돌아오셨습니다. 참 반가운 일입니다. 그리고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어제 세 시간에 걸친 격론에도 불구하고 정당공천, 정당공천이라는 기득권 내리기를 포기하지 못하고 사실상 정당공천 유지, 국회의원 기득권 유지하기로 아, 다시 하겠습니다. 세 시간에 걸친 격론에도 정당공천이라는 기득권 내리기를 포기하지 못하고 사실상 정당공천의 유지, 국회의원 기득권을 유지하기로 한 새누리당의 결정에 대해 대통령께서 응답하실 차례입니다. 이천십이 년 대선 과정에서 박근혜 후보께서는 지방의회의 독립성 확보와 기초의원 그리고 단체장에 대한 정당공천의 폐해로 중앙정치 눈치 보기와 줄서기 그리고 비리가 끊이지 않았다면서 정당공천 폐지를 통해서 실질적인 주민생활에 밀착된 지방정치를 펼치도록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그 이후 혹시 저희가 모르는 또는 우리 국민들께서 모르시는 어떤 상황의 변화가 있었는지 묻고 싶습니다. 갑자기 중앙정치 눈치 보기 또는 줄서기 그리고 공천 비리가 한순간에 눈, 눈 녹듯이 사라졌나요? 국민과의 약속 하늘이 무너져도 지켜야 한다. 또 최악의 정치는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는 정치다 라고 하신 박근혜 대통령님의 말씀이 지금 눈 녹듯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수없이 파기된 대선 공약, 이번에도 파기하실 건지 국민들은 대통령님의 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응답해 주십시오. 또한 우리 당은 정당공천 폐지와 관련된 맞짱 토론을 새누리당에 이미 제안한 바 있습니다. 형식과 내용에 구애받지 않겠습니다. 어떤 방식으로도 좋습니다. 이 맞짱 토론에 응해 주시기를 새누리당에도 부탁드리겠습니다.